오늘 소나타
음.
이천십팔 년식 소나타 비에스엠 순정 비에스엠 작업합니다.
음. 비에스엠이 뭔데요?
측후방감지기.
야, 측후방 감지기.
네.
그 옆에 불 들어오는 거?
그렇죠, 그렇죠. 여기 자동차 그림해갖고 좌측 우측에 깜빡이 나오면은 띠띠띠띠띠띠 하면서 조심해야 된다고 불로 가봐.
음. 음. 네. 음.
여기 순정 버튼을 순정 버튼을 여기 까딱했다 할 수 있습니다.
음. 시작해볼까요?
네. 요거는 이제 순정 배선 뒤에 다 바꾸는 거.
음.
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레이더.
음. 음.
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앞에 뭐 측후방 버튼 들어가고 나가는 거.
음.
그 다음에 백미러 커버 빨간불 들어오는 거.
여기 들어오는 거잖아요.
네.
음. 이거는 밤바 안에 들어가네요.
네.
알겠습니다.
네.
차로 가볼까요?
A few moments later.
오.
됐지?
네. 말해주십시오. 작업이 끝났다고.
노란불 안 들어오네. 이렇게 하면 끝.
어. 없으면 없어지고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오케이.